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중요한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가장 필요할 때 몸이 지쳐버려 스스로도 당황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유 없이 급격히 떨어지는 에너지 때문에 자신감을 잃어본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언젠가는 나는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분명히 충분히 가능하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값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집 주방에 늘 있는 아주 익숙한 재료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바로 식초입니다. 물에 희석한 식초 한 방울만으로도 몸의 긍정적인 변화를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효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하면 활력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식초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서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식초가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될까요? 라는 궁금증을 자주 표현하십니다. 대답은 분명히 그렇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식초는 수천 년 전부터 인류가 건강을 위해 사용해온 자연 발효식품입니다. 식초에 풍부하게 포함된 유기산과 아세트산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드는 데 효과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은 전신 건강의 필수적인 요소일 뿐만 아니라 특히 남성의 생리적 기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기 기능은 해면체로 혈액이 얼마나 풍부하고 안정적으로 공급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혈관이 막혀 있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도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식초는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초에는 아세틸콜린이라는 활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혈액을 정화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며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마치 오랫동안 막혀있던 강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리듯이 혈액도 부드럽게 순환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생리적 기능 개선에만 그치지 않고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식초는 체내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해독작용이 탁월하여 몸속 환경을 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초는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조미료일 뿐 아니라 신체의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어 피로를 덜어주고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식초가 가진 강력한 항균력은 식중독균이나 장푸스균과 같은 유해세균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식초는 소화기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켜주는 강력한 슈퍼푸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식초만으로는 남성 활력을 극대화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최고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식초에 특별한 재료를 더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생강입니다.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생강은 엄청난 힘을 지닌 식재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생강은 오랜 세월 동안 한의학과 서양의학 모두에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효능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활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식초와 함께 사용할 때 이 조합은 단순한 시너지 효과를 넘어서 남성 건강에 강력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식초가 혈관을 정화하고 뚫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생강은 그 길을 따라 혈액이 더 빠르고 강하게 순환하도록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혈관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면 혈액은 마치 거침없이 흐르는 폭포처럼 신체의 중요한 부위, 특히 남성 활력에 필요한 부위로 집중적으로 공급됩니다. 뿐만 아니라 생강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적인 분비를 자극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활력과 자신감, 전반적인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테스토스테론이 균형 있게 유지될 때 남성은 신체적으로 더 건강하고 정신적으로도 집중력과 에너지가 향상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식초와 생강 추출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단순히 생리적 기능 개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혈액순환 활성화, 신진대사 촉진, 체내 독소 배출, 그리고 자연스러운 호르몬 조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건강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효과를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정확한 방법과 올바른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잘못된 사용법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과도한 자극이나 원치 않는 부작용 없이 여러분의 몸에 자연스럽고 지속 가능한 활력을 되찾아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용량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권장하는 방법은 매일 아침 공복에 사과식초 십오 밀리리터를 물 한 컵에 희석한 뒤 여기에 신선한 생강 추출물 한 방울을 떨어뜨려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생강은 오직 한 방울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강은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섭취하거나 과하게 사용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며 복통이나 속쓰림, 몸이 뜨거워지는 느낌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는 말이 있듯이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에 마셔야 하는 이유는 이 시점에서 몸이 식초의 유기산과 생강의 활성 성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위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가벼운 식사를 한 후 약 삼십 분이 지난 후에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소량을 사용해 몸의 반응을 살피고 필요에 따라 용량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음용 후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아침 식사를 하시면 몸이 필요한 영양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작지만 올바른 습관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 자신도 놀랄 만큼 몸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며칠 만에 상쾌함을 느끼고 눈에 띄게 개선된 발기력과 배우자와의 친밀한 순간에서 더 빠른 반응을 경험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게 하고 부부관계에서도 더욱 깊고 만족스러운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체적인 개선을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한 단계 높아지는 것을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초는 강한 산성을 지니고 있어서 잘못 사용하면 특히 공복 상태이거나 위장이 약한 경우 위벽을 자극하거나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속쓰림이나 메스꺼움, 복부의 은은한 통증 같은 증상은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즉시 사용을 멈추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은 점박이 얇아지고 위산 분비가 변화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 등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식초가 약효에 영향을 미치거나 상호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 전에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올바르게 사용해야 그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몸에 무리를 주거나 억지로 부담을 주어서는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초와 생강의 조합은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자연요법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핵심은 정확한 방법과 용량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감정에 휩쓸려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 상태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반응을 살피며 천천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싼 약을 찾아 헤매거나 복잡한 검사를 서둘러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두 가지 재료만으로도 활력을 되찾는 첫걸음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변화뿐 아니라 자신감을 되찾고 감정을 일깨우며 부부관계를 새롭게 만드는 중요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이 정보를 가볍게 넘기지 않고 오늘부터 직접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식초와 생강만으로도 눈에 띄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오랜 시간 유지되는 유연성, 더 강력한 반응 속도, 그리고 다음 날까지 이어지는 지속적인 에너지를 원하신다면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여러분의 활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보조적인 방법들을 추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맥 펌프 운동이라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름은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이는 의학적으로 인정된 운동법이며 실행하기도 매우 쉽습니다. 특히 남성의 중요한 활력 부위인 해면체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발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올린 후 십 초 동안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하루에 세 번, 아침에 식초와 생강 혼합물을 마신 후에 실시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아리를 꾸준히 자극하면 하체에 몰려있던 혈액이 위쪽으로, 특히 남성 활력 부위로 더 강하게 순환하게 됩니다. 실제로 육십 대 남성들 중 많은 분들이 이 운동을 매일 실천하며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방법은 밤 시간대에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습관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약 삼십 분 전에 발목까지 따뜻한 물에 십 분 정도 발을 담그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발을 담그는 것이 남성 활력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의문이 들 수 있지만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행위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전신 긴장을 완화하여 몸을 깊은 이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발을 담그는 것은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 분비를 조절하는 시상하부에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몸이 충분히 따뜻해지고 완전히 이완될 때 깊은 숙면에 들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숙면 단계에서 인체는 성장 호르몬과 안드로겐을 가장 활발히 생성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가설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남성 활력과 직결되는 안드로겐은 깊은 잠에 든 후 한두 시간 이내에 가장 집중적으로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보완 방법은 마그네슘과 아르기닌을 일상 식단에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영양소는 바나나, 시금치, 호박씨, 땅콩 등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삼백 가지 이상의 효소 반응에 관여하며 특히 혈관을 확장하고 신경을 진정시키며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필수 아미노산으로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남성 활력 부위를 포함한 주요 부위로 혈류를 원활하게 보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영양소를 식초, 생강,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 습관과 결합하면 여러분의 몸은 자연스럽고 지속 가능한 활력 상태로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억지로 만들어내는 일시적인 변화가 아니라 여러분 몸속에 원래 존재하던 생리적 잠재력을 다시 깨워주는 과정입니다.
진정한 활력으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오늘부터 작지만 강력한 습관들을 여러분의 삶에 더해보세요.
식초, 생강, 그리고 긍정적인 생활 습관이 바로 그 핵심입니다.
꾸준히 실천한다면 어느 날 거울을 보며 예전에 자신감 넘치던 눈빛이 서서히 돌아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남자로서의 활력과 품격을 다시 되찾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꾸준히 하세요. 하지만 서두르지 마세요. 똑똑하게, 올바르게, 그리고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타고난 자신감과 남성적 에너지를 되찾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지속적인 활력, 안정적인 생리적 기능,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부부관계는 값비싼 약이나 복잡한 시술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이 매일 선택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사과 식초 한 스푼과 생강 한 방울을 물 한 컵에 타서 마셔보세요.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꾸준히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하체의 혈액순환을 활성화하는 간단한 정맥 펌프 운동을 실천해보세요. 저녁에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며 하루의 긴장을 풀고 편안한 숙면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함께 식단에 아르기닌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추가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작은 실천들만으로도 여러분은 몸에서 분명하고 오래 지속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명심해야 할 점은 다른 사람이 좋다고 말하는 것만 듣고 무작정 섭취량을 늘리거나
과도하게 따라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단순한 연료 소비 기계가 아닙니다. 몸은 올바른 보살핌과 충분한 회복, 그리고 균형 있는 관리가 필요한 섬세하고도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이 균형을 유지할 때 비로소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던 진정한 에너지가 깨어나게 됩니다.
이제 아마도 오늘 영상에서 전하고자 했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던 분들에게 오늘은 그 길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도전해 보십시오. 아주 작은 운동 하나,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삶에서 제이의 황금기를 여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위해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수치심과 실패감, 그리고 무력감 속에서 조용히 무너지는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지켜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께 손을 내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그것은 여러분 안에 여전히 강렬한 삶의 불꽃이 살아있고 희망과 재생에 대한 열망이 꺼지지 않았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 불꽃을 결코 꺼뜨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타오르는 소중한 불꽃을 지키십시오.
매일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저와 함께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진솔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것입니다.
다음에 더 의미 있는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어쩌면 그분들에게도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언제나 흔들림 없이 자신감 있고 충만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늘 응원하겠습니다.